네, 안녕하세요. 비지니스 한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이제 또 긴 겨울이 지나고 지금 한참 매화꽃이 피고 벚꽃이 피고 또 목련이 피고 있는 그러한 봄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탐춘이라고 하는 송나라 때 대익 시인이 지은 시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지금 저는 이 철원 김화에 있습니다. 이 김화는 북에서 내려오는 그 화강이라고 하는 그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화강이 그 한탄강과 합쳐지게 되고, 한탄강은 포천을 지나 임진강으로 합류가 되죠. 그래서 제가 있는 이 김화의 노치소라고 하는 곳에서 이 얼음이 아직도 새벽에는 영하 2도, 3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런데 이제 오리들이 이렇게 그 얼음을 지나서 이 강물가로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오리들도 봄을 좋아하고 또 더불어서 철원 김화는 두루미들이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는 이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으로 인해서 일본에 많이 내려갔던 두루미들이 지금은 철원지방에 3천여 마리가 이 겨울을 보내고 있는데, 김화 지역도 많은 두루미들이 내려와서 겨울을 보내고 이제 시베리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래서 봄이 오고 있다. 봄에 대한 탐구, 봄을 바라보다 라는 이 탐춘, 봄을 찾아서라는 이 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종일 심춘 불견춘 하니 장려 답하 기중운이라. 귀래 시파 매초간하니 춘제지두 이십분이라. 종일 심춘 불견춘 하니 종일토록 하루 종일 심춘, 결국 탐춘이죠. 찾다. 하루 종일 봄을 찾았는데 불견춘이라. 봄은 보이지가 않고, 장려 답하 기중운이라. 장려, 이 지팡이를 짚고서 기중은 멀리 구름 덮인 곳까지 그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헤맸는데 귀래시파 매초가니라. 귀래 돌아와 보니 매화가지의 끝을 잡고 보니까 이 초자는 그 가지의 끝을 얘기하죠. 그래서 매화가지의 끝을 잡고 보니까 춘제지두 20분이라. 봄은 이미 매화가지 끝에 성큼 와 있구나 라고 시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려, 지팡이 장자, 그리고 명화주려라는 이 나무와 관련된 거죠. 결국 이제 지팡이, 긴 지팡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 장려다파 기중운, 구름문자죠. 귀래시파 매초가니라. 그 나무가지 끝 초자입니다. 그래서 매화나무 가지의 끝을 보니까 춘제지두 20분이라. 봄이 나뭇가지 끝에 성큼 와 있구나. 벌써 이제 봄이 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시인은 매화나무 가지 끝을 보면서, 매화를 보면서 봄이 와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봄이 여기 있는데 우리는 봄이 어디 있을까? 결국 진리가 여기 있는데 이 진리가 어디 있을까? 라고 헤매는 그런 것을 바로 지금 여기라고 하는 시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춘제지두 20분은 봄이 이미 자기 주변에 한창 무르익고 있는데 다른 곳에서 그 봄의 정취를 찾아 헤매는 것과 마찬가지로 진리나 가치 있는 일이 바로 여기 가까이 있는데 알지 못하고 있음을 시인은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매화는 제가 지난 몇 화입니까? 그때 왕안석의 매화라는 꽃을 그 시를 소개해 드렸었죠. 매화 장자오 슈즈메 링한 두즈카이 야오즈 부시쉐 웨요 안샹라이. 이 담벼락에 매화가 꽃을 피웠는데 이 홀로 링한 두즈카이 독작이라, 이 추운 겨울을 이겨서 홀로 꽃을 피웠구나. 근데 이 매화꽃이 흰꽃인데 그 이후에 눈이 내렸나 보죠. 근데 눈인지 매화꽃인지 모르는데 암향내, 안샹라이, 매화의 향기가 나므로 이것이 매화꽃이구나를 알듯이 지금 시인은 매화 가지 끝을 보면서 봄이 바로 여기 있다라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물의 본질은 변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화는 한평생 추워도 향기를 팔지 않는다라는 매일 생한 불매향이라. 매일 생한 불매향, 매화는 한평생 추위도 향기를 팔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듯이 오늘 탐춘, 봄을 찾아서라는 이 시를 통해서 진리는 바로 여기 가까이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탐춘을 그러면 중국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춘, 탄춘, 중루 쉰춘 부젠춘, 장리 타퍼 지충윈,归来时把梅梢看，春在枝头已十分. 네, 그 종일 심춘 불견춘하니, 종일 중루 심춘은 쉰춘 불견춘 부젠춘, 중루 쉰춘 부젠춘, 장려 다파 기중이라. 장리 타포 지충윈, 귀래 시파 매초간하니,归来时把梅梢看.
춘제 지두 이 10분이라. 춘자의 지토 이 10분. 네, 오늘 그 탐춘이란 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하루 종일 봄을 찾았어도 봄은 보이지가 않았고, 지팡이 짚고 멀리 구름 덮인 곳까지 몇 번이나 헤맸었지만은 돌아와서 매화가지 끝을 잡고 보니까 봄은 이미 매화가지 끝에 성큼 와 있다라는 시인의 시였습니다. 사람마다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 매화, 저마다의 마음으로 각자 맞이하는 봄의 느낌은 다릅니다. 봄을 알리는 전령사, 매화를 바라보면서 그 매화가 우리 마음을 읽어주고 우리 마음을 느끼게 하고 또 진리를 깨닫게 하는 그런 봄이 되는 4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비지니스 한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을 드립니다. 좋은 4월 되십시오. 감사합니다.